안녕하세요. 우먼스톡 뷰티 디렉터 이종희입니다. 우먼스톡은 매일 공개되는 영상 상품을 이십사 시간 동안 더블 할인해드리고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네, 흔히들 이 귀는 인체의 축소판이다 라는 말을 해요. 바로 이 귀에 모든 혈자리가 모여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귀를 마사지 해주는 것만으로도 이 전신 마사지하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황후연의 이혈기석으로 손쉽게 전신 마사지를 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네, 이 이혈기석을 이완시켜야 되는 곳에 붙여두면요, 세포 조직을 미세하게 진동시켜서 신진대사를 도와준다고 해요. 귀의 어느 부분에 붙이냐에 따라서 그 효과가 달라지거든요. 오늘은 이 동안관리에 도움을 주는 혈자리를 한번 마사지 해볼게요. 이혈기석을 나열해서 필요한 부위에 붙이면 되는데요. 저는 손가락, 팔꿈치, 어깨를 자극해 얼굴 붓기를 완화하고 턱관절을 자극해서 턱의 긴장을 풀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얼굴혈에 붙여서 꿀피부로, 입술에 붙여서 입가 주름을 완화하고요. 처진 입꼬리를 쫙 올릴 수 있게 이렇게 붙이고 오 분 정도만 있어줘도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상세 페이지에 더욱 다양한 활용법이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이혈기석으로 inner beauty, inner peace 강추합니다.